네요. 앱에서 공지를 구현하고 싶은데 팝업 형태로 구현하고 싶은데 시간대 조건을 설정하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네. 음, 음,
매일 열두 시부터 공지 뜨고 한번 닫기 누르면 그 다음은 다시 안 뜨게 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음. 흥미롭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쉬운 것부터 해봅시다. 자, 공지구현인데 뭘 요구하셨죠?
팝업을 요구하셨어요.
팝업. 팝업으로 뜨게 하는데 조건적으로 팝업을 뜨게 하고 싶다. 그렇죠?
그래서 조건 팝업이죠.
조건. 조건은 시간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대. 네, 이거는 뭐 좀 떠오르셨나요? 솔루션이? 네.
어, 이게 반복일 거란 말이죠. 매일 열두 시에.
매일 열두 시.
그쵸.
네.
그건 스케줄을 관리해야 된, recurring이 된다고 하기 때문에.
매일 열두 시. 그렇죠. 쉬운 것부터 합시다.
네.
매, 매일이란 조건 빼고 특정 뭐 그러니까 start date time부터 엔드 타임을 정해놓고 그 시간대에만 팝업을 뜨게 하겠다 부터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일단 뭐 팝업을 만들어야겠죠. 팝업을 만들고 여기다 이제
알림.
공지 알림을 멋지게 쓰겠습니다. 이 친구 띄우면 되죠? 팝업 A.
네.
기본적으로 이제 보통 하고 싶은 구조가 페이지 load 됐을 때, 얘는 이제 지울게요.
네.
페이지 load 됐을 때 보통 이제 공지 팝업 같은 걸 띄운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show element 팝업을 띄우겠다 하면은 간단하죠?
맞습니다.
음. 이렇게 뜨고 싶은데 이제 조건을 걸어야죠. 조건이야 뭐 여기에다가 걸어도 되고 여기다가 걸어도 되죠.
네. 네.
여기다가 이제 할 건데, 자, 자, 너무 이제 많이 가지 않도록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네. 경계선이 좀 모호해요.
네, 경계선이 모호한데 일단은 시간을 compare해야 돼. 저번 시간에 우리 시간 compare 썼을 때 date range 같은 거 썼잖아요.
네. 네. Number range, date range 썼었죠.
예, 예. date range를 좌변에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contains point라는 걸 쓰고, 그러니까 date range가 현재 시간을 포함한다 라는 거를 로직을 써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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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여기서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rbitrary date time. 이거 잘 안 쓰는 거긴 한데, 예.
그쵸. 쓸 일이 거의 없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시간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공이삼 몇 월 며칠입니까?
칠월 십팔 일이네.
공칠 일팔이고 어, 예를 들어서 십구 시 어, 십오 분부터 라고 하, 해봅시다.
네.
근데 여기는 range를 바로 못 넣어요.
네.
Range를 직접 여기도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이렇게 하면 아마 이렇게 자동 인지가 돼서 십구 시 십오 분 이렇게 됩니다.
음.
Korean Standard Time으로. 자, 이거는 이제 point of time이죠. 여기서 range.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arbitrary date time에서 이 친구 베껴올까요? 이 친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베껴서 시간만 좀 바꿔봅시다.
네.
이제 한 사십오 분으로
네.
해봅시다. 자, 어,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 시간이 많이, 네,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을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네. 근데 여태까지 한 거는 이제 다시 집중해 보자면 arbitrary date time range, arbitrary date time으로 range를 만들었어요.
아직까지. 네. 네.
Range 만든 다음에 우리 하고 싶었던 게 current date가 이 contains point 한다.
Current date가. 그쵸.
네. Contains point current date time. 그럼 현재 시간이 이 range 안에 들어가 있느냐? 그럴 때만 띄워줘라 이거죠.
네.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시간 설정을 그럴 때만 띄워주라고 했으니까 뜨겠죠.
뜨겠죠.
네. 이제 안 뜨게 한번 해봐야지 이제 검증이 되겠죠.
네.
네. 이제 사십오 분이 아니라 앞단을 바꿔봅시다. Start time을 지금부터 미래로 해봅시다. 십구 시 이십 분으로 하고 지금 십구 분이니까 그게 지나기 전에 얼른 해보면 지금 안 뜨죠.
네. 안 뜨네요.
네. 이 원리를 가지고 하면 됩니다.
음.
이 원리를 가지고 하면 되고, 자, 저라면 공지를 디비로 그냥 관리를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데이터를 예를 들어 공지 notice를 합니다. 하고 뭐 내용을 합니다. 컨텐츠.
네.
그래서 뭐 공지 내용들을 쭉 저장하고 그 다음에 어, start 아, start time date로 저장하고 end time date로 저장하고 이걸로 아까처럼 range 만들어 가지고 조건식 걸어 가지고 한다.
네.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이 좀 되셨는지 브릿지 인텔리전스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확인해보고 더 뭔가 원하신다고 하면은 네. 추가적인 <laughs> 가능할까요?
시간이 남는다면.
우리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네. 저희 지금 리, 그 계속 반복 그 시간대에 반복해서 계속 preview 뜰 때마다 팝업이 뜨는데 요거를 한번 봤으면 이제 안 뜨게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아하.
저는 감이 왔어요.
감이 왔어요?
네.
감 원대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잠깐만. user한테 어, 유저한테
네.
필드 하나 만들고
유저한테 필드 만들고. 네.
팝업이 닫힐 때 그 필드에 yes or no를 걸어주는.
네. 아, 좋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렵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 왜, 왜 효율적이라 생각했냐면
네.
예를 들어, 아, 저는 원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유저가 뭘 열어봤는지 기록을 저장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팝업이 뭐 예를 들어 여러 개 있을 수 있겠죠.
네.
지난주에 팝업이 다르고 이번 주에 팝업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네.
내가 뭘 열어봤는지 다 트래킹해서 내가 열어봤던 거다 하면은 내가 언제 열어봤던 거다 체크해서 오늘 열어봤으면 안 보인다 하면 될 것 같은데, 유저에 그냥 어차피 팝업이라는 게 한 번에 막 여러 개 뜨지는 거의 않죠.
음, 네. 않죠.
예. 그냥 내가 팝업 봤냐 안 봤냐만 체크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네.
예.
좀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좀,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데이터 이제 유저에다가 팝업 확인해서 yes or no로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한 스텝 더 뜨자면 저는 이런 식으로도 좀 좋아합니다.
네. 음, 네. 확인한 시간을.
확인 시간. 네. 팝업 확인 시간을 데이트로 저장합니다.
네.
그래서 팝업 떴을 때 팝업 이 친구잖아요.
네.
어, 이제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 뭐 확인 그래서 뭐 한술 더 뜬다 뭐 체크박스까지 하겠죠. 체크. <laughs>
다음에 이 공, 알림을 띄우지 않음이죠.
네. 어.
다음.
다음에 보이지 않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누르겠죠?
네.
확인 워크플로우에서 자 이제 make change to user 해서 여기에서 확인 시간에 current date time을 찍고 여기에서 체크박스가 is checked 돼 있을 때만 이렇게 찍겠다 라고 하고, 또 이제 보여줄 때 해야겠죠.
네. 네. Checked. 네.
여기서 여기에서 이거 and, and 붙여야겠네요.
네.
and current user의 뭐 팝업 확인 시간이 뭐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응용할 수 있겠죠. 뭐 현 오늘 열어봤느냐 아니면 비어 있느냐 아니냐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구조로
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